아직 속죄를 다하지 못한 사람과 아직 상대를 진정으로 용서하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 공동의 미래를 향한 협력이 가능해야만 미래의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오늘의 상황에서도 매우 적절한 우리가 경청하고 명심해야 할 귀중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토론의 장이라기보다는 앞으로 나갈 길을 갖다 찾는, 앞으로의 백년을 찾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기 위한 오늘의 대화의 모임이 될 것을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한 가지 하토야마 총리 와다 교수님 다 지적은 하셨습니다마는 한일 한일 하지만 누가 대화의 주체인가 라고 생각하면 일이 간단치 않습니다. 양국을 대표하는 정부 간의 대화도 있고 정치인의 대화도 있고, 그러나 아마 우리 이 모임이 강조하는 것은 국민들 사이의 대화, 또 양국이 다 민주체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민주체제를 유지하는 시민들 사이의 대화, 여기에 아마 방점을 찍고 오늘의 얘기가 진행될 것으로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우리가 기억하고 또 삼일운동 백 주년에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자세로 한반도의 평화, 우리 이웃의 평화, 동양의 평화, 나아가서 지구촌의 평화를 위한 우리 양국 국민의 노력이 앞으로 큰 결실을 맺을 것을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환영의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私は先年、このことにつき私の深い悲しみの気持ちを表明いたしましたが、今も変わらぬ気持ちを抱いております。戦後、我が国民は過去の歴史に対する深い反省の上に立って、主国国民との間に揺るがぬ信頼と友情を作り上げるべく努めてまいりました。
ある意味、天皇陛下が最も早く、最も真摯に、最も明確に韓国の皆さんに謝罪の気持ちを表されたのであります。
せんきゅうひゃくじゅうねんの併合条約が当初より無効であったという韓国側の主張を受け入れず、合意によってなされた併合であり、植民地支配はなかったと主張しとしました。双方の請求権に関する問題が完全にかつ最終的に解決されることになったことを確認すると明記した請求権協定が結ばれましたが、根本的な認識の分裂は克服されずに放置されていたのであります。この日韓条約の下で、日本は大韓民国との国交を維持し、経済的な関係を取り結び、多面的な協力を発展させてきました。
구라야마 간 담화를 바탕으로 해서 반성사죄하는 길만이 한일, 북일 관계 개선의 키다. 일본이 한국에 대한 식민 지배에 대한 통제란 반성과 마음으로부터의 사죄가 없다. 주체도 없고 객체도 없습니다.
어, 저는 그 하토야마 총리께서 말씀하신 아시아 공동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가령 위안부 문제다. 또 어, 그 징용자 문제다. 이런 세 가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육십오 년 체제 가지고는 해결되지 않는다.
근데 한국은 지금 다행히 조금 더 선거법을 좀 바꿔보자고 노력하고 있는데 아마 일본의 자민당 의원들은 선거법 바꾸려는 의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냥 한중일 이렇게만 얘기해 가지고서는 문제가 안 풀리고 지금이야말로 그런 식의 새로운 어, 신한일 체제를 만들 적기가 도래했다.
북일 국교 정상화를 통한 동북아시아 국제관계 정상화가 한반도 비핵화, 평화 프로세스를 촉진하고 안착시키는 길이라는 의미에서 북일 국교 정상화 없이는 이러한 과정이 완성되지 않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でも国民の過半数が改憲に賛成をするということにはならない。特に当然その内容にはよるとは思いますけれども、いわゆる憲法きゅう条というものを動かそうとするときに、現在の日本の国民世論として過半数の賛成を得ることはできないと思っておりますので、その意味で国民が猛反対しなくて改憲は不可能だと思っております。
今新しい可能性が開けた。それがまさに米朝首脳会談以後の状況です。つまり北朝鮮が核を放棄すると、最終的にはですね、朝鮮半島の核非核化というふうに表現しています。
어, 선생님께서 이 육십오 년 한일협정의 기본조약 이 조를 어, 거기에 대한 인식을 한국에서 하고 있는 것처럼 일본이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건 뭐 수없이, 어, 한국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만은 특히 저 이태진 교수는 어, 협정 체결 당시의 여러 가지 이 사정을 들어서, 어, 말, 저, 어, 연구가 충분하고 또 일본에도 이런 학적 업적이 쌓여 있다고 듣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아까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다가오는 북한과 일본, 일본과 북한 수교를 위해서는 우회할 수 없는, 회피할 수 없는 그런 과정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좀 용기를 내서 어떤 일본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는 역할을 해야지 자꾸 일본 보고만 이래라 저래라 일본 국민들한테 뭐 깨우쳐라 이래서는 안 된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그런 면의 하나의 방법으로 어 오늘 저 하토야마 총리께서 말씀하신 그 일본 천황 이제 은퇴하실 이분이 그 언행에 참 한국에 대해서 우호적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러한 그 화해와 용서의 어떤 과정이라는 것이 에, 일방적으로 이 우월한 사람이 죄 지은 사람을 그 용서하거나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이것은 그 이 상호 간의 어떤 과정이 돼야 된다. 그래서 그럼으로써 이제 에, 구라파에서 에, 유럽 공동체를 이뤘던 것 같은 그런 그 아시아의 동아시아에서의 그런 그 이 어떤 공동체적인 질서, 평화, 번영의 그런 그 질서가 우리를 꿈꿔야 되지 않느냐.
새로운 정말 이 한일 체제나 동북아 체제를 만드는데 기여하고 우리가 움직여야겠다, 행동해야겠다 하는 것이 아마 우리가 오늘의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 같이 이런 어, 각오와 느낌을 우리가 결론으로 삼으면서 어, 오늘 이 모임을 마치도록 합니다.
뭔데?
네.